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윤입니다. 오늘은 밀카랑 놀라고 이렇게 영상 틀었어요. 밀카가 이, 이갈이를 해가지고 오늘은 이갈이에 좋은 요 간식을 줘서 밀카의 환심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카는 보통 저희 뒷마당에 있거든요. 주인집 할머니께서 뒷마당에 묶어 놓으시기 때문에 한번 훔쳐볼게요. 있는지. 어? 없네? 오이! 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<laughs> 밀카, 밀카. 아, 기다리는 것 봐. 빨리 가볼게요. 밀카, 밀카. 아유, 아유, 아유. 배 뒤집는 것 봐. 아유, 돌았어. 누워. 어휴, 말 잘 듣는 것 봐. 이갈이용 간식을 주겠습니다. 왜? 뺏을까봐? 밀카 간식 주기 성공. 안녕. 밀카가 지금 저기에 땅을 파서 간식을 숨기고 있어요. 지금 천천히 다가가 볼게요. 오, 잘 숨겼어. 밀카! 밀카 뭐했어? <laughs> 밀카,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는 거야? 어? 저기 가지 말라고? 밀카 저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밀카, 밀카 이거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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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어? 밀카, 여기다 뭐 했어요? <laughs> 하지 말라고? <laughs> 하지 말라고? 밀카, 이거 뭐야? 밀카 이거 뭐야? 밀카, 밀카 이거 뭐야? <laughs> 내가 아까 줬던 간식 배불러가지고. 밀카 이게 뭐야? 이거 왜 숨겼어 여기다가? 아껴 먹으려고? 알겠어, 내가 여기 둘 테니까 다시 숨겨. 다시 숨겨서 빨리 해. 못 보는 척 할게. 자. 저기다 숨긴다. 아유, 저, 저 분주한 것 봐. 아유, 저기다 숨기네. 이번엔 못 본 채 하겠습니다, 제가. 아유, 안 들킬라고 철저하게 숨기는 것 봐. 내가, 내가 이건 못 본 채 해줄게, 밀카야. 너도 그 비상식량이 있어야 돼, 맞아. 밀카, 나 이제 가야겠다. 아이고, 나한테 와주는 거야? 응? 나한테 와주는 거야, 밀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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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와주는 거야? 응? 응? 응?